법무부, 예, 법무부는 뭐 모두가 잘 아는 것처럼 국가법 질서를 책임지는 가장 중요한 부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법무부는 국가의 공인된 폭력을 제도적으로 행사하는 곳이죠. 어, 아무나는 아니지만 어쨌든 국가의 법 질서 유지를 위해서 국가 공권력을 최종적으로 행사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절차적으로 정당해야 되고 결과도 역시 정당해야 됩니다. 음, 국민들의 신임을 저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음, 성평등 가족부는 음, 이름도 바꿨지만 어쨌든 국민들 사이에 평등 정책을 제대로 시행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또 가족 문화나 가족 내부 문제들도 잘 챙겨야 되는 기관인데 꽤 오랫동안 국가기관으로서 취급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지금부터라도 주어진 역할을 잘하기 바랍니다. 자, 보고 시작할까요?
예, 이어서 업무보고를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은 법무부 대검찰청의 업무보고와 토의로, 두 번째 세션은 성평등가족부의 업무보고와 토의로 진행됩니다. 먼저 법무부 장관의 업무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부 장관 정성호입니다. 지금부터 국민주권정부의 출범과 함께 새롭게 변화한 법무부의 업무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법무부는 지난 육 개월간 혁신적인 변화와 국민의 안전한 일상보호, 미래로의 도약을 위하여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법무부는 국민주권정부의 철학에 입각해 다양한 변화를 추진하였습니다. 민생을 위협하는 전세 사기 범죄자에게 중형이 선고될 수 있도록 사기죄의 법정형을 상향하고 보이스피싱 범죄로 얻은 수익에 대해 필요적 몰수 규정을 도입하는 등 가시적 입법 성과를 거뒀습니다. 또한 국가의 불법행위 피해자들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한 소송에서 관행적인 상소를 벌이고 상소 포기나 취하를 통해 피해자의 권리 회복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법무부 본연의 업무에도 온 힘을 다하였습니다. 검찰의 전문적 수사 역량을 총동원하여 보이스피싱, 금융범죄 등 민생침해 사범을 엄단하였습니다. 맞춤형 재범 방지 프로그램을 통해 재복역률을 낮추었고 소년범들은 검정고시 합격률 제고 등을 통해 새로운 꿈을 가지게 하였습니다. 스토킹 피해자를 실효적으로 보호하기 위해 피해자가 가해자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법률을 개정하였습니다. 법무부는 대한민국 도약을 위해 국익을 지키고 성장 기반을 마련하는 데도 기여하였습니다. 론스타 측의 육조 구천억 원 배상 청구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배상 책임을 면하고 소송비용 칠십사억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첨단 산업과 과학 분야에서는 최우수 외국인 인재를 유치하고 일손이 부족한 농어촌에서는 계절 근로자를 확보할 수 있도록 제도를 정비하였습니다. 관광과 투자 유치 활성화를 위해 외국 기업인과 의료 관광객에게 다양한 출입국 편의도 제공하였습니다. 그동안 법무부는 단기간에 가시적 성과를 내기 위해 숨가쁘게 달려왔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가 여전히 많습니다. 과도한 규제로 경제활동이 위축되고 갈수록 치밀해지는 초국가 범죄는 국민의 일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증가에 따라 사회 통합에 대한 요구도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법무부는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며 안전, 실용, 인권, 혁신 중심의 정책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우선 범죄로부터 안전한 나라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조만간 정식 직제가 될 보이스피싱 범죄 합동수사부가 보이스피싱 범죄에 상시 대응하도록 체계를 정비하고 국제 공조를 강화해 해외 보이스피싱 조직의 뿌리를 뽑겠습니다. 자본시장을 어지럽히는 금융증권 범죄에 대하여는 양형 기준을 강화하고 엄정하게 처벌하고 범죄로 인한 수익은 철저하게 환수하겠습니다. 범죄 수익은 유죄의 재판이 없더라도 신속히 몰수할 수 있도록 독립 몰수제를 도입하고 범행의 동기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범죄 수익 환수 전담 조직을 점차 확대해 가겠습니다. 마약범죄에 대하여는 최근 출범한 마약범죄 정부 합동수사본부가 수사와 행정력을 집중 투입하여 공급을 철저히 차단하고 치료 및 재활 프로그램을 확대해 마약사범이 중독에서 벗어나도록 돕겠습니다. 성폭력이나 강력범죄 등 재범 고위험군에 대한 일대일 전자감독 보호관찰의 범위도 확대하겠습니다. 소년범에 대한 범죄 예방과 보호관찰 기능을 통합하여 성인과는 분리된 소년 전담기관을 운영하고 이상 동기 범죄자에 대한 관리 감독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실용적인 법무 행정으로 경제 활성화를 지원하겠습니다. 여러 법령에 산재된 과다한 형사처벌 규정이 다수 국민을 전과자로 만들고 창의적인 기업 경영에 장애가 되기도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체 경제 형벌 중 삼십 퍼센트 정비를 목표로 벌금형의 과태료 전환 등 법령 개정을 추진하고 배임죄 대체 입법을 내년 상반기에 마련하겠습니다. 최근 발족한 형사법 개정 특별위원회를 통해 과도한 형벌 규정에 대한 비범죄화와 처벌 완화 방안을 종합적으로 논의하여 합리적인 형사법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초저출산 지방소멸 위기에 대응해 능동적이고 유연한 출입국 이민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지역 맞춤형 비자를 확대하고 외국인 전문 기술 인력을 육성해 제조업 노동력을 확충하겠습니다. 이민자가 납부한 수수료를 사회 통합에 활용할 수 있도록 기금을 조성하고 체계적인 이민정책 추진을 위한 조직 개편 방안도 연구하겠습니다.
주주 보호와 자본시장 선진화를 위하여 올해 두 차례에 걸쳐 이루어진 상법 개정에 발맞추어 이사의 충실의무 가이드라인을 제정하고 후속 입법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지난 육십칠 년간 바뀌지 않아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민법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이 내년 중 국회를 통과해 입법이 마무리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인권의 가치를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우선 교제폭력과 스토킹 피해자에 대한 보호를 강화하겠습니다. 전자감독 위치 추적 연계 시스템을 구축하여 경찰과 원활하게 협조하고 스토킹 외에 교제폭력에 대해서도 전자장치 부착을 확대하기 위해 관련 법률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범죄 피해자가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온라인 통합 지원 시스템을 구현하겠습니다. 나아가 피해자에 대한 경제적 지원액을 상향하고 피해자의 기록 열람 등서권도, 등사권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인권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국민이 변호인으로부터 두텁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변호인과 의뢰인의 상담 내용을 보호하는 비밀 유지권 법제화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교정시설에는 변호인 스마트 접근을 도입하고 피해자 국선 변호사 인원과 지원 대상을 확대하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인권 침해 사건에 대해서는 원스톱 지원을 효과적으로 제공하고 계절 근로자에 대한 임금 체불 보증보험 가입을 의무화하겠습니다. 또한 교정시설 과밀 수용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교정시설 조성을 집중적으로 추진하여 수용자와 교정공무원의 인권을 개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를 향한 법무혁신을 이루겠습니다. 먼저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검찰개혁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공소청과 중수청 신설이 순조롭게 추진되도록 함과 동시에 국가의 범죄 대응 역량이 줄어들지 않도록 국무총실 산하의 검찰개혁 추진단 활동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현재는 검사의 업무가 수사에 집중되어 있으나 범죄 수익 환수, 국제 형사사법 공조, 국제법무와 통상지원, 공익대표 소송 등을 중심으로 검사의 공익적 역할을 강화하겠습니다. 법무혁신을 위해 다양한 법무행정 분야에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하겠습니다. 법률구조 서비스 통합 시스템을 마련하여 에이아이를 통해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되도록 하겠습니다. 입국하는 외국인의 위험도를 사전에 분석하는 시스템을 도입하여 국경 관리도 한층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교정 플랫폼과 행동 분석 시스템을 구축하여 효율적인 교정교화가 이루어지도록 하고 피치료 감호자의 이상행동 정보를 바탕으로 치료, 관리 계획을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소송에 전략적으로 대응하여 국부 유출을 막고 해외 진출 기업을 상대로 법률 설명회를 개최하는 등 국제 법무 지원을 강화하여 국익 창출에 기여하겠습니다. 법무부는 이천이십육 년을 법무행정 혁신의 원년으로 삼고 끊임없는 도전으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이끌겠습니다. 이상으로 법무부의 보고를 마치고 대검찰청의 보고를 이어가겠습니다.
검찰총장 직무대행 구자연입니다. 대검찰청 업무 보고 드리겠습니다. 앞서 보고된 사항 외에 검찰은 인지수사의 총량을 감축해 민생사건의 역량을 집중하였습니다. 중재, 중대재해사건, 생활필수품 담합사건 등 민생 침해 범죄 엄벌에 전력을 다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검찰은 보이스피싱 등 서민 다중피해 범죄로 취득한 부당한 수익을 철저히 박탈해 피해자에게 신속하게 환부하고 에이아이나 딥페이크를 악용한 범죄를 탐지하고 분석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등 미래 범죄에 대응하며 다양한 공익 대표 활동 등 검찰의 바람직한 역할을 적극 모색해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우선은 보이스피싱 대- 대책은 법무부도 같이 검찰도 같이 하고 있는 거죠? 음. 어쨌든 그거는 한 달도 안 돼서 상당한 성과를 실제로 낸 것 같아요.
예, 동부지검에 지금 합동수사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아, 따로요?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게